국산 5등급 1400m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11번 매니참이 두드러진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9번 퍼지스텝과 7번 천지스카이, 안쪽에는 4번 청산질주, 1번 선샤인퀸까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4번 청산질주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반마신차 벌려내기 시작합니다. 7번 천지스카이가 2위로 따라붙고 9번 퍼지스텝이 3위로, 안쪽에 1번 선샤인퀸과 바깥쪽 5번 로터스미르, 외곽에서는 6번 성신천하가 5, 6위권 도약하고 있습니다. 안쪽 자리를 잡는 2번 소프트파워와 하위 그룹에는 3번 행운바람, 8번 빈체로킹, 뒷선에 11번 매니참과 10번 썬더스톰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4번 청산질주와 유승환 기수입니다. 목차까지 좁혀내는 7번 천지스카이, 마이야 기수와 함께 2위권 따라붙고 바깥쪽 9번 퍼지스텝과 CC1 기수, 안쪽에는 1번 선샤인퀸과 조제로 기수입니다. 5번 로터스미르가 여전히 5위권 유지하고 6번 성신천하와 8번 빈체로킹이 속속 격차를 좁히는 가운데 4번 청산질주가 크게 앞선 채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4번 청산질주 유승환 기수와 함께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면서 이제 2마신차까지 벌려내고 있습니다. 4번 청산질주 계속해서 독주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4번 청산질주 단독 선두에 2위권 다툼 본전 속에서 바깥쪽 9번 퍼지스텝과 5번 로터스미르가 정말 뒷심을 발휘하는 사이 안쪽에는 8번 빈체로킹과 이용호 기수가 안쪽 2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4번 청산질주를 추격하는 8번 빈체로킹, 그러나 4번 청산질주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4번 청산질주와 8번 빈체로킹, 5번 로터스미르까지.